빈예서와 정동원은 현재 트로트 음악 시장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두 명의 어린 가수입니다. 그들의 천부적인 재능과 끊임없는 헌신은 두 사람을 고향인 하동의 큰 자랑으로 만들었습니다. 맑은 목소리와 뛰어난 공연 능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은 물론 전문적인 작업 방식과 팀워크로도 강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최근에 한 건강식품 브랜드가 두 가수를 독점 광고 모델로 초대했습니다. 이 브랜드는 두 가수의 인기를 이용해 제품의 신뢰도를 높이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정동원 측은 이 계약을 거절했습니다. 그 이유는 정동원이 현재 다른 건강식품 브랜드의 대리인 역할을 하고 있으며 그 계약이 아직 유효하기 때문입니다. 이 결정은 완전히 합리적이고 직업적인 것이었지만 소셜미디어에서 핫한 이슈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일부 한티 팬들은 이 소식을 접하고 정동원이 빈예서를 싫어하고 협업을 원하지 않는다는 루머를 퍼뜨렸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정동원과 빈예서는 동료일 뿐만 아니라 친한 친구로 두 사람은 현재 같은 고등학교에 다니고 있으며 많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동원이 새로운 음악을 발표할 때마다 빈예서는 자신의 소셜미디어 계정에서 항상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들의 우정은 진정성 있는 신뢰와 애정을 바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정동원이 건강식품 브랜드의 초청을 거절한 후 해당 브랜드는 빈예서와 계약을 위해 적극적으로 협상하고 있습니다. 이는 빈예서의 경력에 새로운 전환점을 가져올 것이며 두 사람에 대한 팬들의 신뢰와 사랑을 더욱 강화할 것입니다. 치열한 연예의 경쟁 속에서 빈예서와 정동원의 우정과 동행은 충성심과 진심이 여전히 존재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그들은 하동의 자랑일 뿐만 아니라 헌신과 직업에 대한 사랑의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두 사람이 더 많은 성공을 거두기를 기원합니다. 음악 경력 외에도 빈예서와 정동원은 주목할 만한 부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빈예서는 공연뿐만 아니라 다양한 TV 프로그램과 커뮤니 행사에도 자주 참여합니다. 또한 그녀는 사회공헌 활동에도 열심히 참여하여 팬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정동원 역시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자신의 다재다능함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새로운 면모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또한 다양한 자선 활동에 참여하여 사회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두 사람은 음악 활동 외에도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들의 다방면에서의 성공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될 것입니다.